오늘 주제는 이제 브랜딩과 유튜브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원래는 유튜브에 대해서만 이렇게 좀 컨설팅을 해주고 있었어요, 다른 분들. 근데 아무래도 좀 이제 대학생분들이시고 처음 하시다 보니까 브랜딩 자체가 안 돼 있어서 영상 제작에 대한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브랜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브랜딩에 대한 강의를 좀 주로 하고 동영상 제작에 대한 이야기도 좀 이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old business와 new business 이 두 가지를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올드 비즈니스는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시장 조사를 먼저 하고 그 <clears throat> 데이터를 토대로 제품 기획을 하고, 그리고 제품 개발을 해서 제품 생산하고, 그 다음에 생산해놨으면 그 생산된 제품을 가지고 홍보를 어떻게 할 건지도 기획을 하고, 그때 또 시장조사 또 하겠죠. <laughs> 그리고 제품 홍보 및 그리고 제품 유통을 하죠. 그리고 판매 및 수익 창출까지 이렇게 됩니다. 시장 조사만 해도 엄청나게 큰 작업이에요, 사실. 그래서 막 현재 시장에서 제일 잘 팔리는 거 막 1위부터 10위 다 막 모은 다음에 그게 왜 잘 팔리는지 다 분석해야 되고, 특징과 그 이유를 파악하고 나서 사람들의 소비 심리를 발견하고 막 그리고 제품 기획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엄청나게 그 긴 과정을 거쳐서 투자금을 회수하고 수익을 내는 게 올드 비즈니스인데, 그러면 수익을 내기 전까지는 무슨 말이에요, 이게? 마이너스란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것도 잘 팔려야지 마이너스예요. 아니, 잘 팔려야지 회수지, 안 그러면 마이너스예요. 그냥 깡통 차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OB 앞으로는 이제 이거를 그냥 OB, NB라고 표현을 할게요. OB 방식은 대기업에 잘 어울리는 방식이고, 이렇게 1인 스타트업이나 창업 위주로 할 때에는 이런 이제 올드 비즈니스로 하면은 게임이 안 돼요. 대기업이랑 상대해야 되니까 게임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엄청나게 이제 작은 이제 인력으로 이제 많은 일을 감당해야 되니까 속도도 느리겠죠. 그럼 시장 조사 했던 거 나중에 1년 뒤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나요? 적용 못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제 1인 스타트업이나 작은 규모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NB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New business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New business 방식은 맨 처음에 SNS 콘텐츠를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잠재 고객을 확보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잠재 고객, 뭐 구독자나 아니면 팔로워들을 대상으로 그 사람들에게 맞는 제품을 기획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품 개발하고 제품 생산하죠. 그 다음 판매 및 수익 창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SNS 콘텐츠는 유튜브도 될 수 있고 뭐 인스타나 페이스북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콘텐츠를 생산해서 구독자 팔로워를 확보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잠재 고객이 되는 건데, 웬만큼 사람이 모였다, 뭐 1만 명 정도 모였다, 3만 명 정도 모였다 싶으면 이분들 대상으로 기획을 하는데 기획도 따로 할 게 없어요. 왜냐면 그 전에 구독자님들이 저희 뭐 상품 이런 거 안 나와요? <laughs> 먼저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거기서 소스를 받아서 예전에 그러면 이제 구독자 한 3만 명 정도 됐을 때 우리가 상품 하나 내야 되는데 저번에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했었는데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얘기한 거를. 그럼 어떤 거 할 게 좋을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뮤니티에 올리면 투표로 받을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러면 제품 기획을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렇게 투표로 하면은 예를 들면 뭐 하나가 70%, 20%, 10% 나왔다. 그럼 당연히 70% 나온 제품으로 개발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품 기획을 하고 제품 개발을 하는 데 투여되는 리소스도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제품 생산을 하고 나서 이거 유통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네. 뭐 우리가 뭐 이런 거 뭐 편의점에 <laughs> 납품해가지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은 재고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재고 문제도 많지 않아요. 크지 않아요. 재고에 대해서 염려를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방금 설명을 드린 거는 제품이나 상품에도 해당이 되지만 지금 제품이나 상품을 판매해야 되는 분들이 아닌 분들도 계시죠. 메시지를 던져야 되는 분들은 메시지로 바꿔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잠재 고객을 확보한 다음에 메시지를 기획해서 메시지를 개발하고 생산해서 이제 판매 및 수익 창출. 판매 및 수익 창출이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그 사람들에 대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NB 방식으로 했을 때 OB에 비해서 어느 어느 단계가 생략되었냐면 시장조사 생략이 됐어요. 생략이 되었다기보다는요, 콘텐츠 생산을 할 때 시장조사를 같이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품 홍보 기획, 제품 홍보, 제품 유통, 이게 다 생략이 되었어요. 이제 재고 관리도 유리하고 대신 이제 추가되는 건 SNS 콘텐츠 생산이죠. 이거 하나가 다른 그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시장조사, 제품 홍보 기획, 제품 홍보, 제품 유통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그 1인 스타트업 작은 소공인들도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SNS 콘텐츠 생산 비용은 앞에 말한 것에 비해서는 훨씬 돈이 덜 들어요. 그렇죠? 돈뿐만 아니라 인력도 덜 들어요.
그리고 수익 창출해서 투자금을 회수하기까지 한마디로 마이너스 되는 기간이 짧아요. 그러니까 자본이 많지 않아도 투자금을 회수할 때까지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개인이 얼마든지 인스타나 유튜브를 통해서 작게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걸 왜 말씀드리느냐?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유튜브를, 제가 유튜브를 타겟으로 놓고 지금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이제 고려하시는데 이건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인스타나 페이스북 어떤 것이든 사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OB 방식으로 하시는 분들을 제가 봤어요. 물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NB 방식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성경에 이미 나와 있는 방식이에요. 성경에 이미 나와 있는 방식. NB 방식을 다른 말로 하자면 무슨 방식이냐? 떡과 복음 방식입니다. 떡과 복음 방식. SNS 콘텐츠는 떡. 그리고 우리가 판매하려는 제품이나 우리가 말하려는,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복음이에요. 우리가 사람들에게 진짜 팔려는 건 뭐예요? 복음이잖아요. 근데 복음만 가지고 가면 사람들이 사줘요? 안 사줘요. 그러니까 떡이랑 같이 끼워 파는 거예요. 그렇죠? 같이 녹여 파는 거예요. 자, 여기 마케팅 깔때기를 좀 보겠습니다. 마케팅 깔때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이런 깔때기? 마케팅 깔때기. 마케팅 깔때기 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인지 단계부터 해가지고 쭉 관심 단계, 구매 단계, 사용 단계, 충성 단계 이렇게 쭉 내려가죠. 여기에 이제 나와 있는 퍼센트는 절대값이 아니에요. 네, 상품이 좋으면 당연히 더 통이 이렇게 굵어지겠죠. 아니면 마케팅을 잘하면 더 굵어질 거고, 그리고 못하면 아예 0이 될 수도 있고요. <laughs> 이제 여기까지 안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 상품의 퀄리티가 어떠냐에 따라 이제 달라지는 거니까 퍼센테이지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깔때기 모양을 한다, 줄어든다라는 거 하나. 예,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제 숫자가 줄어든다. 이거 하나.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목표하는 건 이거다. 충성 고객이다. 충성이다. 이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은 마케팅도, 제가 여기 슬라이드를 준비를 안 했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제 푸시형 마케팅과 pull형 마케팅이 있어요. 푸시형 마케팅은 밀어 넣는 마케팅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하던 마케팅이에요. 그러니까 CF. 그냥 TV 보고 있으면은 밀어 넣죠, 저희 눈에.
전화, 메일, 스팸 메일, 문자 그냥 오는 거잖아요. 저희가 원해서 그런 것들이 오지 않죠? 뉴스레터 이런 거 말고. 그런 것들은 그냥 밀어넣는 푸시형 마케팅이에요. 이런 것들이 먹힐 때가 있었죠. pull형 마케팅이 없었을 때는 이런 것들이 먹혔어요. 근데 인터넷이 생기고 나서 사람들이 다 검색을 할 수 있게 됐죠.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푸시형 마케팅이 점점점 효과가 떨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요즘 메일 막 그런 거 오면 보시나요? 안 보죠. 네, 문자 그냥 이거 다 스팸이라고 생각하고 혹시나 이거 피싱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다 삭제해버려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 거예요. 푸시형 마케팅은 효과도 떨어질 뿐더러 자본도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유인형 마케팅으로 다 바뀌어갑니다. 유인형 마케팅의 장점은 뭐냐면 사람들이 직접 다 알고 조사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는 거고, 또 하나의 장점은 유인되는 거니까 계속 돌고 돌아요. 우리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제품 써보고 좋으면 좋다. 우리가 댓글 달아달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자기가 댓글 달아줘. 그러면 제품이 좋으면 계속 선순환 되는 거예요. 물론 안 좋으면 악순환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유인형 마케팅은 한 명의 제자, 어떻게 보면은 한 명의 제자를 제대로 나오면 충성 고객을 이제 삼으면 그 사람이 우리 직원도 아닌데 계속 홍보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맨 밑에 이 충성, 로열티, 이게 로열이 되게 중요해요. 제자 한 명을 세우는 것이 그냥 100명 그냥 어중이 떠중이 데려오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죠. 그 한 명이 다 세우니까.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인지 단계부터, 이게 뭐지? 인지 단계, 그리고 한번 가볼까? 이게 관심 단계, 이제 구매 단계, 다녀보니까 은혜가 넘치네? 그러니까 사용 단계, 그리고 나선 충성 단계. 이렇게 내려갈수록 양이 어떻게 돼요? 근데 줄어들죠. 다 리더가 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줄어들죠. 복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복음 전하면 다 믿나요? <laughs> 그렇지 않죠? 한 명의 제자, 한 명의 리더를 세우기까지 무수한 단계를 이제 거치게 됩니다. 우리 여기 이제 이 맨 밑까지 이제 보고 가는데, 충성의 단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떡과 복음의 비율이 어떻게 돼요? 맨 처음에는 인지 단계에 있을 때에는 떡이 10, 복음이 빵. 근데 점점점 양이 비율이 달라지죠. 나중에는 이쯤 갔을 때는 떡이 한 1, 복음이 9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아직도 떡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여기? <laughs> 뭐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네, 여러분은 이제 메시지에 있어서도 떡과 복음의 기능을 잘 활용하셔야 되고, 제품 판매에 있어서도 이 떡과 복음의 기능을 잘 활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복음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떡이 필요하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언제까지 떡을 줄 수가 없잖아요. 떡을 안 줄 때가 생기죠. 예수님도 그렇게 생겼죠. 떡을 주지 않을 때 많은 사람들이 돌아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했을 때 생명의 말씀이 여기 계신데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했죠. 그러니까 제자는 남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제자가 그냥 남아서 한 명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네, 그때도 500명이 있었어요. 근데 결국에 마가의 다락방에는 120명만 남았죠. 막 몇천 명 막 먹이셨잖아요. 네, 오병이어로. 근데 120명만 남았어요. 근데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임했고 3,000명이 됐어요. 그래서 그리고 세상을 다 바꿨죠. 우리도 똑같은 원리로 접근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똑같은 원리로 이데닉 라이프 채널을 그냥 예로 좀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제 채널 모르시는 분? <laughs> 네, 모르시는 분 없어요? 다행이다. 계속 제가 이걸로 예를 들려고 하거든요. 여기랑 하마성경 <laughs> 두 개로. 그래서 자, 이데닉 라이프 채널의 떡은 뭘까요?
결혼, 연애?
이데닉 라이프 채널의 떡은 네, 연애, 결혼. 그렇죠. 결혼 이슈예요. 결혼 이슈. 그래서 제가 던지고 싶은 메시지는 그럼 뭘까요? 그러면 떡은 결혼 이슈인데 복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그 복음은 뭘까요? 이데닉 라이프 채널 복음 뭔지 모르시죠? 네. 제 채널의 슬로건 혹시 보신 분 있나요? 슬로건 혹시 아시는 분? 기억에 남는 거 없으시죠? 자, 이런 슬로건을 저 위에 저는 채널 아트에다가 올리는 거예요. 제 채널의 슬로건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이 땅에 내신 그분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 살아가는 크리스천 가정 이야기. 이게 이제 창조 질서의 회복. 이게 제 채널의 핵심입니다. 핵심 가치고 슬로건이에요. 그러니까 결혼이 핵심이 아니라 결혼을 포함한 창조 질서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이제 낙태나 동성애 이슈 같은 그런 현재 프로처치가 이제 사회를 정화하는 제 역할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생겨난 그런 사회 문제들을 정화하는 parachurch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이데닉 라이프의 목적이에요. 모르셨죠? <laughs> 아직 초기 단계여서 네, 그냥 결혼 얘기만 주구장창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조금씩 녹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데닉 라이프의 복음은 parachurch적 사명이에요. 그래서 창조 질서의 회복, 그리고 인본주의적 세계관의 변화, 그리고 가나안 성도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프로처치를 회복시키고 기존 교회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신학교가 지금 많이 안 좋죠. 그래서 신학교의 영적인 회복을 시켜서 대한민국 사회를 회복하는 것이 이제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크리스천임에도 불구하고 인본주의에 이제 찌들어 있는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고, 네, 프로처치를 정화시키는 것. 저는 이제 시청자들에게 떡을 먹으려면 복음을 안 먹을 수 없다는 식으로 할 거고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실제로도 믿음의 결혼을 당신이 하려면 인본주의적 사고에서 벗어나야 한다. 공동체 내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혹시 보신 분은 좀 아실 수도 있어요. 결혼 얘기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부분이라든지, 뭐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하는 부분, 뭐 결혼 얘기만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부분이 다 연결되는 게 결혼 생활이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녹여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고 원하는 메시지 안에, 그렇죠? 결혼이라는 <laughs> 메시지 안에 내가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조금씩 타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렇죠? 그래서 상품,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메시지, 청년 스케치 메시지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어떤 제품을 살 때, 어떤 메시지를 원할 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제품을 사는 거지, 나 돈 낭비하고 싶다고 막 제품 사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떡과 복음은 늘 항상 같이 가야 하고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콘텐츠를 제공을 해줘야 돼요. 제가 만약에 떡을 안 주고 사람들한테 복음만 줬으면, 그렇게 됐다면 이제 제가 던지고 싶은 메시지를 던지고 싶은 대상에게 던질 수가 없어요. 제가 만약에 낙태 반대 메시지만 다룬다 그러면은 유튜브 알고리즘이 낙태 반대하는 사람들한테만 제 영상을 추천해줘요. 그러면 낙태에 대해서 이제 중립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메시지를 던질 기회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들고 세상에 침투하려면 떡과 복음이 무조건 같이 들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난한 성도들한테 무조건 교회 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결혼하고 싶으면 공동체로 들어와라. 다시 교회로 돌아와라. 이렇게 이제 메시지의 방향성이 가야지, 무조건 교회로 오라고 하면은 안 오겠죠. 그렇게 복음만 던져서는 이제 작동이 안 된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여러분들의 복음 혹은 제품에 대한 부분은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복음 자체에 대한 왜곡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제품 자체의 퀄리티에 대한 부분은 각자의 역량이기 때문에, 예, 제가 왈가왈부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니에요. 뭐 앨범을 내시는데 앨범의 퀄리티에 대해서 제가 왈가왈부할 수가 없죠. 저보다 훨씬 전문가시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떡에 대한 부분만 이제 얘기할 겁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네. 그러면은 제가 드린 첫 장에 보면은 내 복음에 맞는 떡은 무엇일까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혹시 찾으셨나요? 네네. 거기 보면 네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내 복음은 무엇인가? 아니면 내 복음이라는 건 메시지예요? 아니면 제품이에요? 내가 팔려는 제품은 무엇인가? 쉽죠? 네, 적어보시고 그거를 하려는 목적은 무엇인가? 내 복음의 목적은 무엇인가? 그렇죠? 어떻게 보면 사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걸 적어보시고 그러면 그것과 함께 줄 떡은 무엇인가? 어떤 떡에다가 내 복음을 녹여낼 것인가? 이거를 생각해 보시고 어떻게 해서 떡이 복음을 필요로 하는가? 그 연관성을 이제 잘 녹여 보셔야 돼요. 한 가지만 예를 이제 들어볼게요. 이거는 그냥 세상적인 적인데 빅뱅이라는 그룹이 있는데 예전에 굉장히 안 떴을 때 오리온에서 나온 이제 제품과 과자 제품이랑 같이 조인을 해서 콜라보를 했어요. 빅뱅이랑 과자랑 어떻게 콜라보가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콘서트를 할 때 그 제품을 나눠주는 거예요. 무료로. 그러면은 일단은 그 제품의 타겟층 자체가 젊은 층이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빅뱅과 그 오리온의 과자 제품 안 유명했을 때니까 과자 제품과의 그 브랜드 평판, 브랜드 가치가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매치를 할 수 있었고, 목적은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빅뱅의 콘서트를 한번 간다는 것은 굉장히 큰 경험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큰 경험을 가졌던 것이 언제고 생각이 난다는 거죠. 편의점에 갔을 때 빅뱅을 <laughs> 생각하게 되고, 빅뱅을 생각할 때 그 과자를 생각하게 되는. 그리고 공짜로 먹는 과자가 더 맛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이제 컨셉으로 마케팅을 했는데 대박이 났어요. 그걸로 물론 빅뱅은 더 대박이 났고. 그러니까 그런 컨셉으로 연결고리를 찾으셔야 돼요. 떡과 복음이 있는데 완전 동떨어지면은 떡만 먹고 복음 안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떡이 복음을 필요로 하는가, 요거까지 한번 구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10분 드릴게요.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하셔도 돼요.
그렇죠.
어떻게 봐야 하는 거예요?
어떤 제품을 이제 판매를 할 때 판매를 하는 경로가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로를 생각할 때, 근데 그거를 제품을 딱 들이밀어 가지고 아, 제품 이거 좋아요 라고 할 때에 왜 좋은지, 그리고 이거를 누구한테 팔면 좋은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상황에서 이걸 팔아야 되는가. 예를 들면은 잼이었죠. 미생이라는 드라마에서 보면은 돈을 10만 원을 주고 직장 상사가 아무거나 팔아와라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팬티랑 양말을 산 거예요. 제일 싼 걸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제일 싼 거를 시장에서 사온 거예요. 이거 팔려고 하는데 안 팔려요. 하루 종일 안 팔렸어. 그러다가 결국에 이거를 대박이 나게 돼서 팔리게 된 게 어디서 팔았냐면은 목욕탕 앞에서 팔았어요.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밤샘 일을 하고 나서 목욕하고 집에 퇴근하거나 아니면 목욕하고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는 그 상황에서 팬티나 양말을 챙겨 야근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으니까 팬티나 양말을 챙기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단돈 10,000원입니다 하면서 하면 10,000원이라는 가치가 있고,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시장까지 가서 그걸 사와가지고 하느니 그냥 입었던 것도 입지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새 상품을 10,000원이면 살 수 있다. 충분한 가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어떻게 그 제품을 들이밀 것인가, 네, 타겟층이 누구인가, 이렇게 되면은 떡이 어떤 건지 좀 정해질 수 있겠죠. 지금 이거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그저 브레인스토밍 정도만 하시면 돼요. 막 여러 가지 막 적어보시면 돼요. 왜냐면 제가 뒤에서 이 떡에 대해서 더 설명을 할 거거든요. 아, 이 정도로 이렇게, 아, 이런 게 있구나. 일단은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됐죠? 타겟이 MZ세대잖아요. 그러면 MZ세대를 시장 조사를 해야 돼요. MZ세대가 뭘 지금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거에서 거기다가 내 복음을 어떻게 녹일 건지를 생각해야 돼요. 복음을 어떻게 지금 전달할 건지, 이 복음을 먼저 생각하면은 답이 안 나와요. 네, MZ세대가 뭘 좋아하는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다 녹일 수 없어요. 그 여러 가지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을 녹일 수 있을 만한 그 컨텐츠 거리가 있어요. 그거를 집중 공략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이슈로 해가지고 녹인 거고, 그거 말고도 MZ세대가 다른 거에도 관심이 많잖아요. 뭐 취업, 진로라든지 뭐 그 외에 뭐 엄청 많죠. 그런 것들 중에서 내가 녹일 만한 게 뭐가 있나.
그렇죠. 그러니까 저에게는 떡이 결혼인 거고, 근데 목적은 결혼이 아니에요. 네, 네. 결혼을 포함한 이제 창조 질서의 회복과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처치의 정화, 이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해도 못할 뿐더러 이해하고 싶어 하지도 않고 받아들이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게 마케팅이에요. 마케팅은 스며들게 하는 거거든요. 직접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세계관을 주입을 시키는 거죠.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동성애, 그러니까 우리의 반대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전략을 되게 잘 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동성애 좋아, 동성애 좋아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거부할 거라는 거 알아요. 되게 징그럽고 <laughs> 현실적으로 다가가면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전략을 짜냐면은 이제 피해자 코스프레라고 하죠. 피해자 코스프레를 <laughs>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심리가 이렇게 내가 하면 저 사람들한테 그렇게 대하면은 내가 너무한 사람처럼 느껴지게끔, 그게 어떻게 보면 마케팅이에요, 마케팅. 그래서 안 좋은 건데 좋게 지금 비춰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만약에 그거를 radical하게 나간다 그러면은 radical하게 받아들일 사람은 radical하게 받아들이지만, 이미 radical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꾀임에 넘어간 사람들을 다시 불러들이려면은 같은 방식, 더 우월한 방식으로 데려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다던가, 역으로 차별당했던 것들을 뭐 약간 간증식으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laughs> 한다던가, 그러니까 그런 전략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똑같이 이제 뭐 해도 되고, 아니면은 어쨌든 거기서 벤치마킹 할 부분은 필요한 게 한 것 같아요. 아무리 상대편이라도.